그리고 강조하신 민심이 명확하게 좀 심각하게 드러난 지표가 하나 나왔죠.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주 갤럽을 좀 집중을 해봤습니다. 10월 29일에서 31일 전국 유권자 1,005명을 대상으로 갤럽이 실시한 조사이고요. 자세한 사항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되는데 국정 지지율, 대통령 국정 지지율 20% 벽 무너져서 19% 기록했습니다.
예. 예. 아주 심각하죠.
네, 세부 지표들은 더 심각하게 나왔는데 일단 이 결과를 어떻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의 연장선상에서 이제 매주 거의 주말에는 제가 산을 타고 있고 백두대간을 타고 있는데 제가 특정 지역은 말씀 안 드릴게요.
네. 네.
경북 지역을 이제 어제는 이렇게 쭉 갔거든요.
네.
그래서 요즘 아주 빠르게 달립니다. 거의 시속 4km 육박할 정도 아주 빠른 속도로 가는데 이제 어느 곳에 갔더니 이렇게 산불감시원이라고 하죠.
<gasps> 네. 와.
이분들이 한 7, 8분들이 모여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이제 그 영양갱을 까가지고 조금 두유하고 함께 먹으면서 조금 당 충전을 해서 이제 또 달리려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한 분이 이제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당 충전. 네.
저를 알아보시면서 아, 이분 그분 아니시냐. 그래서 이제 옆에 분들이 누군데? 누군데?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분 하시는 말씀이 한동훈 이 사람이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저는 놀랐던 게 뭐냐면 이분들이 하나같이 20% 미만이 나왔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TK에서 예, 대구 경북에서 20% 미만이 나왔다.
TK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알기로 그 갤럽의 여론조사 결과가 제가 알기로 금요일인가 목요일 날 나왔는데 그렇죠.
금요일 오전에 나왔습니다. 네.
근데 금요일 오전에 나왔는데 어제 일요일 오전에 그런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분 다 거기 계신 7분이 모두 다 그러니까 전체적 지지율이 20% 밑으로 나간 걸 빠진 걸 말하는 게 아니라 TK에서 지지율이 18%다.
<gasps> 네.
우리 모두는 화났다. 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잘해야 된다. 그리고 뭐 뒤에 말씀도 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한동훈이 고생한다.
네.
욕본다. 어? 정말 불쌍하다.
다 공감하시는군요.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는 화가 났다. 한동훈 고생한다. 이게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TK의 심정과 크게 다를 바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산불감시원분들이니까 뭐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 거의가 한 60대 정도 돼 보이시더라고요.
정말 대통령의 가장 굳건한 지지층이었네요.
그렇죠.
TK의 60대 이상.
그렇죠.
네.
예. 여권의 가장 공고한 지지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분들이 거의 이제 일곱, 여덟 분이 한 목소리로 계속 똑같은 말씀을 하시고 계속 안타까워서 잘해라, 잘해달라, 잘해라, 잘해달라 이 말씀을 정말 끝까지 하는데 조금 뭐랄까요? 좀 뭉클하다기보다는 마음이 좀 상당히 짠해지고 가슴 아파지고 죄송하죠.
네. 짠하셨어요.
제가 저 역시도 뭐 제가 지금 당장 현실 정치권에 몸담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죄송하죠. 정말. 예.
정말 누구라도 붙잡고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에 회계사님이 지나가니까 얼마나 이야기하고 싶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오늘도 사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데 아까 드린 말씀 연장선상인데 정말 사람들이 아는 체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는 어제 그 뵀던 분들의 심정과 다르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한 달 전, 두 달 어떻게 보면 저 요즘 많이 <laughs> 특히 화면 비치는 곳엔 거의 안 나가니까 한 달 전, 두 달 전, 석 달 전보다 훨씬 사람들이 오히려 모르실 텐데 오히려 어제 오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아시는 아는 체를 그리고 말씀을 직접 하는 것까지는 정말 드물거든요.
네.
근데 한 분 한 분이 다가와서 말씀을 걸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많이 안타깝죠.
네.
정말 오죽했을까.
그렇겠네요.
그리고 저는 그래요. 그 민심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알아먹기 힘든 건가. 제가 사실은 무슨 말씀을 준비해 왔었냐면 트럼프 선거, 미국 대선거 관련해서 저는 그래요.
네. 네네네.
비싼 말씀을 했었지만 이 올 4월 총선 때 3월 초, 3월 중순, 3월 말, 4월 10일 정말 다 제가 약간 좀 버릇없이 말씀드리자면 다 알겠더라고요.
어떤 걸요?
민심의 추이를. 네.
아, 싸늘한 민심.
네, 그리고 아 정말 몇 석이다, 몇 석이다, 몇 석이다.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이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안다기보다는 여론조사를 보고 안다기보다는 느껴지더라고요.
피부로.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무슨 신기가 있는 건 당연히 아니고 그건 제가 그만큼 깊숙이 문제의식을 느끼고 뭐랄까요? 깊숙이 개입하니까 그런 거다.
네.
저는 국민들의 목소리에 그리고 현실 정치에 뭐랄까요? 그리고 민생에 모든 것을 쏟으면 국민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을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 그 민심의 일부가 민심의 표면이 여론조사로 드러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조차도 부인하면서 이걸 부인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느끼고 뭘 하고 있냐는 거죠. 저 같은 사람도 어떻게 보면 국민의 민심을 느끼는 건데 정말 안타깝다.
네.
조금 말씀을 이어서 해보면 뭐 다른 데서 안 나왔으니까 정치 초보니까 오히려 이런 말씀을 더 과감하게 해본다라면 소위 말하는 대통령실 내 뭐 소위 말하는 십상시 뭐 7명의 뭐 측근 뭐 8명이다.
네. 한남동 라인.
예.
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제가 어느 날 그런 어느 날은 아니고 이제 어제 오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7, 8명 중에 과연 공직에 계셨던 분들이 있나.
어허.
무슨 말씀이냐면 야, 이분들이 과연 공적 감각이라는 게 있는가?
네.
어? 그분들 중에는 저 사실은 매우 개인적으로 충격적인 일 중에 하나가 당선인 시절에 이전 공사를 했지 않습니까?
네. 예, 관저.
그렇죠?
네.
관저 이전 공사를 하고 그 과정에서 감사원에서 여러 가지 부적절한 사례들을 적발해냈고, 이게 제가 충격받은 게 뭐냐면 막 정권을 잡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국정에서 어떤 개혁 의지가 어떤 청렴한 의지가 가장 최고조에 달했을 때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럴 때 과연 그런 관급공사 가지고 그런 장난질을 할 수 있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솔직히 충격이었었거든요.
예, 예.
사실 그때 당시 여러 매체들이 의혹 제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택도 없는 생각이다. 적어도 그때 당시는 윤석열이란 사람이 그간 걸어온 길이 있고 그 어떤 그 칼 같은 이미지들이 있는데 지금 관사를 청사를 이전하면서 그와 같은 비리를 저지를 턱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나의 착각이었구나.
<laughs>
그리고 그 순간에 그런 일을 생각했는 사람 도대체 무슨 사람이냐.
네. 그쵸.
정말 뭔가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요. 뭐 정말 좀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참여연대에서 처음 부집행위원장을 하면서 머릿속으로 정말 여러 가지 결의를 했거든요.
네.
정말 나는 뭐 그 전까지는 뭐 술도 먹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뭐 이 일과 관련해서 뭐도 안 하겠다, 뭐도 안 하겠다, 뭐도 안 하겠다 그런 결의를 했고 적어도 제 스스로 지켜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조그만 시민단체의 부집행위원장을 맡으면서도. 근데 정권을 떠안으면서 곧바로 그와 같은 관급공사에 있어서 의심을 살 만한 일을 했다는 것.
취임 직후에.
예, 돌아가서 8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력을 봤더니 단 한 명도 이번 정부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에 들어오기 전에 공직에 계셨던 분이 안 보이더라고요.
네. 네. 다 민간에. 네.
예, 딱 한 분 계시더라고요. 방금 말씀하신 분.
아.
방금 말씀드린 분이 이 국회의원 보좌관이었다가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저기 그 대통령실 비서관 경력은 있더라고요. 이분을 제외하고 공직 경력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뭐 공직 경력이 있냐 없냐로 이분들의 어떤 공적 감각, 공적 책무 의식 뭐 이런 것이 뭐 곧바로 동일하진 않습니다만은 지금에 나타나는 모습들의 일단이 이걸로부터 비롯되는 거 아닌가.
네.
결국은 7, 10명 지금 용산 대통령실의 의사결정을 좌지우지하고 있다는 이 사람들의 과거 경력들 그리고 일단의 행각들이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건가.
네.
돌아가서 제가 이걸 맞닿게 말씀을 드려보면 왜 이렇게도 민심을 못 듣고 있는 건가.
아하.
비난이 안 들리는가. 어?
어디서 막혀 있는가.
예.
네.
전 정말 이거 대대적인 인사조차 취해야 된다. 뭐 대통령실에서 우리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인사조치를 했냐.
어허.
이거는 뭐 벼와 쭉정이가 있으면 우리는 쭉정이를 뽑으라는 거였었는데 그건 벼를 뽑았던 거, 나라를 뽑아버렸던 거잖아요.
네.
그러고서 우리는 문제 되는 때마다 다 솎아냈어.
바꿨어.
맞아요.
네.
저도 그간 들은 게 너무너무 많거든요.
네.
대통령실에서 그간 직언을 한 사람, 충언을 한 사람 모두 그 다음날로 다 짐 쌌다.
아이고. 네.
다 벼와 쭉정이가 있으면 벼를 다 솎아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실에 레드팀이 없다. 이런 얘기들 나왔고요.
그렇죠. 네. 이제 제가 쭉정이를 뽑아라 이런 말을 해야 되는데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그래요. 쭉정이를 지금 당장 쭉정이를 뽑으면 이제 뭐가 남느냐.
그것도 실기한 건가요, 그러면?
그런데 지금 이 수단 말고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더 늦기 전에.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요. 이제 요즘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과 비교하고 이 부분 명확히 해주자고요.
네.
저는 여권에서 가장 먼저 탄핵을 이야기한 사람, 시청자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될 거예요. 홍준표가 맞죠?
당시에 이번에요.
이번에 예, 이 부분은 좀 기억을 해두자.
네. 네.
홍준표 이 사람 항상 뭐 시비를 잘 트는 사람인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가장 먼저 탄핵이란 두 글자를 언급한 사람은 홍준표이다.
아하.
이 부분은 좀 더 명확히 해둘 필요가 있고, 저는 이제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박근혜 대통령 때도 때마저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저의 경험이라는 것이 특정 부분에 한정되어져 있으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재벌 개혁 이슈에 대해서 천착을 했었는데 그때도요, 여러분 박근혜 정부 때도 국민연금관리공단 이 내부에서 문제 제기를 한 교수분들이 많아요.
네. 네.
제가 그 위원회 위원장, 정확한 위원회 이름을 제가 명확히 떠오르지 못하는데 모 대학 교수분께서 위원장이셨는데 대단히 강력하게 반대하셨거든요.
아.
이거 이러면 안 된다. 이거 배임 문제가 불거지기 때문에 이거 국민연금관리공단이 그와 같은 삼성바이오로직스 나아가서 삼성생명 이러한 그 주청 사안에 대해서 쉽게 삼성 쪽 손을 들어줘서는 안 된다 이런 말들이 했어요.
오. 네.
실제로 의사록에도 나오고 하거든요.
네.
그럼으로써 예. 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언급하냐면 과연 이 정부엔 그런 사람들이 몇이나 있냐는 거죠.
그때만큼도 없다.
예.
아.
그리고 이제 기산, 아까 저는 뭐 좀 직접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직접적으로 제가 무슨 말씀을 했냐면 직언을 하고 충언을 한 사람은 다 그 다음날 짐을 쌌다. 이런 표현을 했었는데 언론 기사엔 최근에 이제 아주 완곡하게 나오더라고요.
어떻게요?
네.
그와 같은 문제 제기를 했던 사람들은 지금은 의리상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있다. 응?
침묵한 건가요? 나간 건가요? 나가서 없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뭐 나가서도 이제 의리상 이제 아무 말씀 못 하고 있는 건데 정말 아니라고 말할 사람 한 명도 없는 그와 같은 정국.
그렇죠, 아직.
아니 뭐 국민의 지지가 30%, 40%, 50%가 된 상황에서라면 분열이라는 게 비판이라는 게 욕먹어야 될 상황이지만 지지율이 20% 밑바닥에 떨어진 상황에서 뭐 이렇게 당정 일치해야 된다. 뭐 그리고 대통령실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 뭐 어쩌라는 건지.
대통령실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여당에서 지금 상황에서 안 나오면 그게 더 비상등인 건데.
그런 거죠. 그게 무슨 민주주의 정당입니까?
네. 아하. 근데 사실 지금 대통령실과 친윤에서는 이 지지율에도 일희일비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오늘 김민전 최고위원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예.
또 추경호 원내대표도 지지율 무겁고 엄중하게 받아들인다고 하면서도 대구 경북 지역에 방문해선 또 한 번 당정이 뭉쳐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 대표가 인적 쇄신, 개각, 사과 이야기를 한 거는 이런 분위기를 좀 빨리 깨고 쇄신해야 된다 이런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제 말, 예. 아니 어떻게 보면 뭉쳐야 된다. 그 말에 반대할 사람은 없잖아요. 그런데 뭉쳐야 되는데 뭘 가지고 뭉치냐는 거죠.
뭘 가지고 어떻게.
예. 그렇죠.
네.
아니 뭐 무작정 뭉치자, 단결하자. 그럼 뭐로 뭉치자는 건지. 아니 그러면 뭐 우리나라도 여당 야당도 있을 필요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뭡니까?
뭉쳐. <laughs>
우리나라도 한 덩어리로 뭉쳐야죠. 그러면 야당도 필요 없잖아요. 시민사회도 필요 없고 언론도 필요 없고 언론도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럼 이제 뭐 그렇게 되면 어디가 됩니까? 조선이 되는 거죠.
그곳이 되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되는 건데 사실 이견 속에서 조화롭게 갈등 속에서 하나됨을 추구해 나가는 거지.
네. 네.